치는지 몰라. 응? 나 이제 갈 거예요. 응. 장난인 줄 아나 봐, 진짜. 어? 응? 그거 걸린다니까? 그게 걸린다니까, 진짜. 그쵸, 에이스 형 그거 걸려. 왜냐면 카카오뱅크는 국내 기업이라 가지고 그거 계좌 추적하면 사이버 수사에 의뢰해가지고, 어? 사이버 수사에 의뢰하면 그거 계좌 추적하면 백 퍼센트 걸리고, 어? 어느 시대인데 지금 아직도 그런 추악한 짓거리라고 있어. 정신 나간, 정신 나간 새끼가. 에? 패가망신이야. 진짜. 저런 짓 하는 애들 패가망신이라고 하죠. 가문의 수치라고 하잖아. 어. 가문의 수치인 짓거리를 처하고 앉아있네. 응? 가문의 수치인 짓거리를. 내가 일...
아무도 나 도와주지도 않고 이용만 하려고 그러고. <laughs>